안녕하세요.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우드, 아이언까지 이제 비거리 낼 수 있는 체중 이동 방법에 대해서 한번 체형에 맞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비거리 낼 수 있는 체중 이동 체형에 맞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 외측이 강한 사람들은 스웨이가 되거나 내측이 강한 사람들은 반대로 이렇게 역피봇이 돼요. 이렇듯 체형별로 이제 어느 포인트에 힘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회원님들마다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원리를 보시면 투포환과 공을 이렇게 잡고 투포환 이렇게 돌렸다가 이렇게 던지는 이런 투포환과 잡았다가 지난번에 레슨 드렸던 이렇게 던지는 야구 스윙은 골프와 같은 친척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공을 어떻게 해서든 움직여서 자기가 만들어서 공을 던져야 되기 때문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드라이버나 유틸리티나 아이언, 비거리 낼 수 있는 이 체중 이동, 좋은 연습 방법 중에서 고무밴드나 공을 잡아주시고 나서 측면으로 갔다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 느낌으로 오른발에 체중을 두고 나서 왼쪽 하체로 이동을 했다라는 느낌으로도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실게요. 그리고 골프 타월이나 고무 밴드로도 한번 잡아주시고 왼쪽 하체로 체중이 이동해 주시고 나서 무릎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왼쪽 무릎 또한 이렇게 잡혀 들어가면서도 한번 연습을 가볍게 해주실게요. 지금처럼 연습을 해주신다면 내측이나 외측 또한 가볍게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턴 들어가셨을 때는 여기서 외측에 힘 들어가시고, 그리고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들어갔을 때는 양쪽 허벅지에 이 내측의 힘이 단단하게 지금처럼 들어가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공을 한번 쳐보실게요. 그러면 오른발 내측 외측까지 힘이 완전 단단하게 들어가면서도 싱글로 갈 수 있는 임팩트가 충분히 나오실 수 있어요. 샷. 한번 이렇게 쳐보시고 공을 던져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빵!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해주시고 유틸리티도 가볍게 공을 쳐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체중 이동 또한 단단하게 들어가시고 오른발 외측이나 내측 또한 힘이 꽉 들어가시면서도 드라이버나 유틸리티 우드나 아이언까지도 충분히 체중이 이동하는 포지션이 나올 거예요. 포지션을 한마디로 찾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발의 컨디션을 깨워줄 수도 있고 잠들어 있는 부분을 깨워주시고 비거리 또한 체중 이동이 확실하게 들어가면서도 거리를 낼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백스윙 때 오른쪽 왼쪽 다 잡히면서도 스윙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실 수 있는 임팩트 포지션이 만들어지실 거예요. 골프할 때 힘의 삼 요소가 있어요. 중요한 부분이 양쪽 하체, 특히나 공 잘 치시는 분들 보면 발목 힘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양쪽 복근, 어드레스 때 양쪽 복근, 그리고 양손가락에 힘이 단단하게는 들어가셔야 돼요. 손가락과 손목과 이 전완근에 힘을 주셔야 돼요. 이렇게. 예. 한 가지 팁 하나 더 말씀드리면, 오른손으로 이렇게 클럽을 잡아주시고 야, 내 손이 이제 이 헤드 페이스다 라는 느낌으로도 이렇게 한번 연습을 가볍게 해주실게요. 어깨 턴, 임팩트 팔로스루, 어깨 턴, 임팩트 팔로스루, 이렇게도 한번 연습해 주시면 임팩트가 더 싱글로 가는 좋은 리듬이 나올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는 싱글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클럽별 이 체중 이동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점 댓글이나 문자 전화로 질문 주시면 피드백 한번 잘 드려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 편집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